다들 안녕? 오랜만에 다시 옴. 돈은 잘 벌고 있지? 내가 없어서 아직 월급쟁이 노예 생활하고 있다고? 크크 다 알고 있음 크크. 나도 너무 오랜만에 컴퓨터로 차트 키는 듯. 요즘은 핸드폰으로 다 가능하니 컴퓨터는 오로지 게임만 하네. 비트코인 차트 한번 봐줄게. 트레이딩뷰에서 코인베이스의 비트코인 차트야. 달러로 봐야 해. 원화는 알아서 변환해서 보기 바람. 비트코인 선물 마진 매매 아직도 다들 잘하고 있나? 아님 다들 그냥 일반인들처럼 선물 마진은 도박이야 이러면서 때려쳤냐? 뭐 세상에서 제일 재밌긴 하지. 도파민이 쫙쫙 분비되니. 나도 술 여자 다 끊었잖아. 애들도 태어나기도 했고. 암튼 쓸데없는 소리는 이 정도로 하고 차트 한번 볼게. 비트코인 아직은 단기 하락으로 볼 수 있어. 나도 숏 중이야. 하지만 매매 롱 숏 포지션은 짧게 보고 바뀌니까 참고할 게 못되고. 비트코인을 큰 그림으로 보면은 아직 고점은 안 나왔어. 고점 언젠간 넘길 거야. 단기적으로 반등 나올 수 있는 곳들 찍어줄게. 가장 가까운 곳으로 여기 우선 구만 삼천삼백 달러 라인. 대충 저 부근 위아래 이천 달러씩은 여유롭게 봐야 해. 두 번째로 여기 팔만 이천 달러 라인. 세 번째로 여기 칠만 이천 달러 라인. 반등이 나와서 상승으로 돌릴지 아니면 다시 주저앉을지는 몰라. 그건 그때 가서 또 봐야 해. 우리는 차트를 보면서 예측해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고 알지? 차트가 움직이는 그대로 따라가면서 매매를 할 뿐이야. 그래서 예측과 예상은 솔직히 필요가 없지만 그냥 오랜만에 온 김에 적어봤어. 지지 저항 매매하는 사람들은 참고할 만할 거야. 내가 잡아주는 것들 솔직히 좀 예술로 정확하거든 크크. 암튼 큰 그림은 대충 이 정도로 보기로 하고. 지금은 난 숏 중이지만 혹시나 여기서 아주 짧게 롱 들어가라면 난 구만 칠천 달러는 넘겨서 마감하는 거 확인하고서 짧게 롱 들어가겠어. 옛날에 우리들이 같이 놀았던 때를 생각해서 말하면 중요값 구만 칠천 달러인 거야 크크크.
간간히 종종 영상 올릴게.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 중요값이 뭔지 알려주면 현재 영상을 만드는 시점에서 롱 포지션으로 진입할 수 있는 가격이야. 시간이 지나면 그 값은 변해. 현재 지금 대량 구만 육천 달러 와리가리 하는데 이게 위로 올라와서 구만 칠천을 넘겨서 마감을 하면 숏을 종료하고 단기적으로 짧게 롱 포지션을 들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임. 그럼 못 넘기면 계속 위에서 잡은 숏 유지하고 있는 거임. 그리고 난 솔직히 우리 매매에 상관은 전혀 없지만 삼 번까지 생각은 하고 있음. 어쨌든 고점은 전혀 안 나왔으니 언젠간 다시 고점 넘기러 갈 거임. 우린 짧게 먹고 나오니깐 고점을 넘기던 말던 비트코인이 오르던 빠지던 별 상관없는 거 알지? 그럼 오늘은 이만 안녕. 다음에 또. 궁금한 거는 댓글로 물어봐. 그럼 알려줄게. 친절한 셀바이씨. 애들 어린이집에서 데리고 올 시간임. 인제부터 애들이랑 노는 시간. 너무 좋아. 애들이랑 같이 컴퓨터 게임하고 노는 거 해봄. 졸잼.